자, 만점 받는 수능 영어듣기 공부법. 수능 영어 듣기에서 만점을 받고 싶으신 분들은 지금 이 영상을 끝까지 보시면 반드시 도움이 될 겁니다. 그럼 바로 들어갈게요. 먼저 수능 영어듣기 공부에 불필요한 것들이 이렇게 있어요. 이 중에서 뭐 쉐도잉이나 받아쓰기 같은 경우에 분명히 영어 듣기에 도움이 되기는 돼요. 근데 수능 영어 듣기를 위해서는 굳이 할 필요는 없습니다. 그러니까 이런 굳이 할 필요 없는 것들을 굳이 하지 마세요. 자, 그럼 뭘 우리가 공부를 해야 되느냐? 우리가 수능 영어 듣기를 위해서 공부해야 될 건 바로 실전 형식의 영어 듣기 문제집으로 수능용 영어 듣기만 하면 돼요. 이 실전 형식 영어 듣기 문제집을 일주일에 한 회분씩 처리하면 됩니다. 이를 위해서는 우리가 반드시 지켜야 될 게 있는데 그건 바로 일주일에 최소 5일 이상은 영어 듣기 공부를 하셔야 된다는 거예요. 그리고 이 최소 5일 동안 하루에 최소 한 번 이상은 영어 듣기를 들으셔야 돼요. 이걸 반드시 지켜주셔야 됩니다. 자, 그럼 이제 구체적으로 들어갈게요. 수능 영어 듣기 공부는 이렇게 two track으로 공부를 하게 되는데요. 먼저 첫 번째 트랙, 한 회분의 전체 통파일을 그냥 듣는 겁니다. 일주일에 최소 5일 이상을 그냥 들으시면 돼요. 어떻게 듣냐면 뭐 집중을 해서 들어도 되고 아니면 그냥 음악을 듣듯이 그냥 귀에 꽂아놓고 듣기만 해도 됩니다. 그리고 이 한 회분 전체 통파일 듣기를 하면서 동시에 그 한 회분에 17문제가 있잖아요. 그럼 그 17문제를 약 5일로 나눠서 하루에 3문제에서 4문제씩 대본 독해 후 꼼꼼하게 분석하면서 공부합니다. 이거 두 개를 동시에 진행하셔야 돼요. 자, 예를 들어서 월요일 날 4번까지 하고 화요일 날 7번까지 하고 수요일 날 10번까지 하고 목요일 날 쉬고 뭐 이렇게 금요일 날 14번까지, 토요일 날 17번까지 해서 일주일에 한 회분을 끝내면 돼요. 뭐 만약에 토요일 날 못했으면 일요일 날 17번까지 해서 끝을 내면 되겠죠. 자, 그럼 구체적으로 어떻게 꼼꼼히 분석하나요? 먼저 1번부터 4번을 공부하면 대본을 먼저 펴서 독해를 먼저 하세요. 한글 해석을 참고하셔도 괜찮습니다. 독해를 하면서 모르는 단어나 구문 또는 왠지 형광펜 치고 싶은 것들을 형광펜을 쳐둡니다. 그리고 이 과정에서 모르는 단어는 암기를 해주세요. 자, 이렇게 대본 내용을 확실하게 먼저 이해를 한 뒤에 1번부터 4번까지 영어 대본을 보면서 들으세요.
자, 듣다 보면은 잘 안 들리는 부분이 있죠? 그럼 잘 안 들리는 부분을 형광펜을 치고 몇 번 더 반복해서 들어줍니다. 자, 이렇게 들어준 다음에 문제가 있는 페이지를 펴서 우리가 공부했던 그 부분을 안 보고 들으면서 문제를 풉니다. 그럼 당연히 정답은 맞겠죠? 자, 채점한 다음에 아, 이런 유형은 이 부분을 놓치지 않고 들으면 정답을 고를 수 있겠구나. 뭐 이런 것들을 분석하면서 유형 자체에 익숙해지면 됩니다. 뭐 만약에 나는 문제를 먼저 풀고 싶다 그러신 분들은 한 주의 듣기 공부를 시작하기 전에 먼저 실전처럼 17문제 전체를 다 풀고 나서 이 공부법대로 실천해 주시면 됩니다. 자, 형광펜 치는 거 예시를 보여드릴게요. 뭐 이런 식으로 대본과 한글 해석에 모두 형광펜을 쳐주시면 됩니다. 자, 투트랙 공부 2회차로 예시를 보여드릴게요. 자, 먼저 2회차 전체 통파일 듣기를 이렇게 일주일에 최소 5일 이상 그냥 들어주시고요. 그 2회차를 꼼꼼한 분석 공부를 해야 되는데 이렇게 1번부터 17번까지를 나눠서 차근차근 공부를 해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통파일 듣기를 통해서 자연스럽게 반복적으로 복습이 돼요. 그쵸? 2회차 전체를 지금 5번을 듣고 있고 지금 이렇게 꼼꼼히 나눠서 공부도 하고 있고 이렇게 투트랙으로 공부를 하시면 한 회분의 영어 듣기 공부를 그냥 일주일 동안 완전 정복할 수가 있어요. 이 방식대로 실전 영어 듣기 한 회분을 대본 보고 듣고 안 보고 듣고 반복해서 듣고 통파일 듣기로 또 듣고 이렇게 계속 반복적으로 들으면서 영어 듣기 한 회분을 한 주 동안 완전 정복하게 됩니다. 이렇게 한 회분의 듣기 공부를 한 주에 끝내고 그 다음 주에는 다음 회차로 넘어가시면 됩니다. 만약에 내가 이번 주에 한 공부가 완벽하지가 않은 것 같다. 그래도 상관이 없어요. 완벽주의 버리고 다음 주에는 다음 회차로 넘어가셔야 됩니다. 왜냐하면 실전에서는 우리가 들려주는 내용을 모두 다 완벽하게 듣지 못해도 우리가 정답을 고르기 위해서 놓치지 말고 들어야 되는 부분만 들을 수 있다면 우린 반드시 정답을 고를 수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너무 완벽하게 모든 내용을 다 들어야 된다는 그런 강박관념을 가지실 필요는 없습니다. 그냥 우리는 이런 식으로 공부를 하면서 영어 듣기 실력을 쌓고 막판에는 실전 모의고사를 통해서 실전 연습까지 해주면 우리는 반드시 영어 듣기에서 만점을 받을 수가 있을 겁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공유까지 부탁드릴게요.